오늘은 인천 소래포구에 있는 파크마린 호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3성급인가 봐요. 관광 호텔이라고 적혀 있네요.
저희는 수영장이랑 조식 사용하시게 되실 텐데 수영장은 11층에 있으시고요. 뒷면에 이용 시간과 이용 안내 적혀 있으세요. 보시고 원하시는 시간대 입장해 주시면 되시고요. 한 타임 입장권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조식은 내일 오전 7시부터 9시 반 사이에 2층 레스토랑에서 사용 가능하세요.
네.
저희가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 때문에 테이블 배치가 되게 띄엄띄엄 되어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사람이 몰리는 시간에 가실 경우 조금 대기하셨다가 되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잘 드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내일 체크아웃은 11시세요.
네. 자, 이제 체크인도 끝나고 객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카드키를 대야 버튼이 눌러져요. 자, 908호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게 목걸이와 가운과 수건 이런 것들이 먼저 보이고요. 보겠습니다. 자, 불이 켜졌어요. 짜자잔. 자, 이게 딱 첫 모습이에요. 보이시나요? 이게 딱 첫 모습이고요. 보시면 슬리퍼도 꽂았어요. <laughs> 근데 여기가 11층 수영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내화가 이렇게 물 빠짐이 좋은 실내화로 돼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거는 조금 이해를. 아싸! 여기서 입욕제를 풀고 오늘 편하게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욕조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거는 세면대인데요. 세면대가 진짜 대리석은 아니고요. 가짜. <laughs> 약간 대리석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해서 화장실이 분리가 되어 있네요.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그래야지 좀 편리하게 쓸 수 있어서 화장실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자, 방은 이런 식으로 더블룸으로 되어 있어요. 짠! 침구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테이블도 있고, 머리맡에 양쪽으로 전등도 놓여 있고 미니 테이블도 있습니다. View는 밖을 보시면 주택가, 아파트가이고요. 입구에 저희가 처음 들어왔을 때 봤던 소래포구 역이 보여요. 여기 보이고, 그래서 낮보다는 밤의 풍경이 더 멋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책상과 냉장고 한번 열어볼게요. 냉장고에 물 2병 보이시죠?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룸서비스를 시켜 먹을 수 있는 식사류, 안주류 등이 준비가 되어 있고, 드라이기 역시 이 안에 어메니티가 들어있는데 치약, 칫솔, 면도기, 면봉, 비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어메니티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1층 카페고요. 호텔에서 준 커피 쿠폰을 이용했습니다. 3층에는 피트니스룸이 있고 바로 그 옆에 아이들과 놀 수 있는 프리미엄 키즈 카페 슈슈봉봉이 있어요. 이제 11층 루프탑 수영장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아주 근사한데요. 우선 탁 트인 게 너무 좋고요. 하늘이 보이는 11층 루프탑 위에서 수영장과 야외 카페가 함께 있는 느낌이에요. 수영장은 1, 2, 3, 4부로 하루 4차례 운영하는데요. 지금은 2부 3시 30분부터 6시까지 연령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아이들과 같이 오면 좋겠네요. 거기에 멋진 view는 탁 트여서 아주 좋아요. 아까는 맛보기였고 밤에 정식으로 다시 올라갔는데요.
사람 이렇게 많어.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밤 이용 시간은 오후 9시 30분부터 다음날 새벽 1시까지.
자리가 있긴 있을까? 헐.
이때는 19세 이상만 이용 가능한 시간이랍니다. 역시나 야경은 화려하고 멋지고 분위기도 너무 좋네요. 왜 이곳 인천 파크마린 호텔이 인기가 많은지 알겠어요. 그런데 우선 자리도 없고 아줌마가 놀기에는 좀 뻘쭘. 다들 젊은 친구들이라 이 안에서 살짝 구경만 하고 내려왔어요. 아쉽기는 했네.
자, 오늘은 입욕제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나? 짜잔! 드디어 호캉스의 꽃이죠? 욕조에 물 받아놓고 이렇게 물장구 친구 놀기. 제가 아까 입욕제를 풀었는데 생각보다 거품이 안 나가지고 조금 실망했어요. 저는 거품이 뽀글뽀글뽀글뽀글 이렇게 나는 입욕제인 줄 알았는데 그냥 대신에 물의 감촉은 이렇게 되게 부드러워요. 물의 감촉은 부드러운데 거품이 안 나서 조금 아쉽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커피도 마셔요. <laughs> 컵이 까매가지고 속에 있는 커피가 안 보여요. 그래도 카누 커피를 제가 들어오기 전에 탔어요. 직원이 없는 경우에는 식권을 넣어주세요. 식권을 동문에 넣고.
아메리칸 조식 뷔페로 이루어진 아침 식사. 과일, 샐러드, 시리얼, 치즈 다 있는데 왜 요거트는 없지? 한식도 골고루 준비되어 있고요. 소시지 볶음, 카레, 불고기, 스크램블 등 따뜻한 요리도 준비되어 있어요.
와플을 이용한 다양한 종류의 빵과 잼, 버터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커피와 음료까지 이만하면 나쁘지 않네요. 내돈내산 여왕의 외출, 인천 호캉스, 인천 파크마린 호텔 에바종 앱을 통해 15만 3천원에 예약했고요. 여기엔 디럭스 더블룸 1박, 조식 2인, 콜드브루 커피 2인, 수영장 쿠폰이 포함되어 있어요. 인천 파크마린 호텔 최강점은 바로 루프탑 수영장이고요. 특히나 밤에 즐기는 수영과 멋진 야경 속에서 인생샷을 찍을 수 있어서 좋아요. 가족 단위나 20~30대가 이용하면 좋겠습니다.